안녕하세요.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교재 내용은 뭐 크게 신경 쓸 게 없어가지고, 오래간만에 거짓말 시리즈를 한번 할까 합니다. 거짓말 시리즈 제4탄, 제 4대 거짓말, 천국과 지옥, 그리고 종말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 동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뭐 그냥 다 아실 거예요. 그런 건 없죠. 천국이고 뭐 지옥이고 종말이고. 왜냐하면 이건 추상적인 세계거든. 추상적인 세계고 사람이 상상한 세계고 언어의 세계고 문자의 세계고 개념의 세계고 뭐 관념의 세계고 뭐 그런 거예요. 뭐 저기 뭐 어디 뭐 인공위성을 타고 뭐 하늘에 가가지고 뒤져보면 뭐 천국이 있어요? 땅속 깊이 파봐. 어디 뭐 지옥이 있어요? 그거는 어떤 그 물리적인 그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에? 그냥 그 추상적인 세계의 개념이죠, 이거는. 요즘 제가 웹툰이라는 거를 좀 몇 개 보고 있는데, 그 중에 로어 올림푸스라는 게 있어요. 아주 이거는 좀 찌릿찌릿해요. 그거 보면 아주 이제 좀 섹슈얼하고, 뭐라 그럴까, 아주 찌릿한데, 그리스 신화를 바탕으로 한 거예요. 그 봄의 여신, 페르세포네하고 그 지옥을 다스리는 언더월드의 왕인 하디스. 페르세포네하고 하데스의 사랑을 그린 건데 아주 뭐 찌릿찌릿해요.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거 다 뭐냐, 상상의 세계지. 그게 상상의 세계지. 응? 그리스 신화라는 것 자체도 그 상상의 세계고, 뭐 지옥, 뭐 그것도 마찬가지고. 어? 뭐 사람들이 그런 거 보면서 어떤 대리만족을 하는 거죠. 저번에 제가 뭐 가상세계도 말씀드렸지만은, 요즘에 보니까 미스터트롯에서 이제 우승한 그 임영웅이 있잖아요. 임영웅이가 요즘 CF 출연에 얼마 받는다, 이제 그런 게 나오는데, 그거하고 똑같이 받는 가상 인간이 있어요. 로지라고 해서 이제 여자인데 가상 인간이지. 가상 인간의 로지라고 그랬는데 이 가상 인간이 임영웅이하고 그 출연료를, TF 출연료를 똑같이 받는다 그러더라고. 그만큼 그 요즘은 가상세계, NFT라든지 가상세계 이런 게 많이 활성화돼 있죠. 다 상상의 세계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뭐 자연에도 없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도 마찬가지예요. 예? 근데 이 천국과 지옥과 종말이라는 거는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야. 같은 한 세트야, 한 세트. 같이 같이 가는 거예요, 이거는. 떨어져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완전히 뭐 삼위일체나 마찬가지죠. 저번에도 삼위일체 말씀드렸잖아요. 뭐 성부와 성자와 성령, 무극과 태극과 황극, 뭐 또 브라흐마하고 비슈누 시바, 뭐 이런 식으로 삼위일체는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응? 왜냐하면은 이 천국과 지옥이라는 거는 종말을 전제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물론 이제 그 개념 상상의 세계지만, 추상적인 세계지만은 천국과 지옥이라는 건 종말이라는 게 전제가 돼야 돼. 그래야지 천국과 지옥이라는 게 성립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 세트라는 거지. 그리고 이것은 평화로운 시대는 그게 존재할 수가 없어. 아주 어지러운 세대 시기라든지 그런 시기만 가능하지, 평화로운 시기에는 존재할 수 없는 추상적인 세계야. 예? 왜냐면 이 종말이 와야지 그 다음에 누군가 와서 그걸 구원해 준다는 게 그의 논리적인 게 성립이 되잖아요. 어? 그래서 뭐 저기 동양에서는 보통 병겁이라고 많이 해요. 종말이라도 얘기하지만은 병겁. 어떤 요즘 같은 그 코로나보다도 뭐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 센 거, 그냥 치명률이 아주 그냥 즉사할 수 있는 거 걸리면 그런 병겁, 뭐 종말, 심판 이런 것이 온 다음에 누군가 와서 구원을 해줘서 천국으로 데려간다. 그리고 심판을 받아서 나쁜 놈들은 지옥으로 보내고 다 그렇잖아요. 그게 뭐 저기 그래서 뭐 기독교에서는 재림예수라 그러고 뭐 불교에서는 미륵이라 그러고 유대교에서 메시아가 온다고 막 계속 그 떠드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에? 평화로우면은 이 천국과 지옥에는 그 장사 자체가 안 돼. 에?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서 또 뭐를 팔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에? 죽음의 공포를 파는 거예요, 이게. 에? 종말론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신앙체계라는 거는 이 죽음의 공포를 팔아야 돼. 그걸 안 팔으면 이게 이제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에?
그러니까 이게 또 죽음이라는 게 그냥 파는 게 아니라 1+1이에요. 또 1+1. 뭐하고 1+1이냐면 죽음의 공포하고 종말하고 같이 붙여서 팔어. 하나만 붙여서 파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더 강력해지는 거지, 이게. 응? 그러니까 뭐 그걸 계속 장사할 수밖에 없어. 불교는 뭐를 팔어? 불교는 생로병사를 팔잖아. 사성제라 그래가지고 생로병사를 팔잖아요. 응? 기독교는 뭘 팔어? 심판, 종말, 불신지옥 이런 걸 판매하잖아요. 도교 같은 경우는 뭐 저기 그 염라대왕의 불칼, 응? 그런 거 막 얘기하고 다 그런 걸 뭐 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속 거기서 나오는 게 뭐예요? 새로운 사상, 뭐 새로운 사상도 없지 뭐, 어? 어? 뭐 그런 거 많잖아요. 개벽이 온다, 새로운 세상이 온다. 그런 것도 다 이제 장사지. 어? 그리고 그 새로운 세상이 오니까 뭐 도통을 받아야 된다. 뭐 대두목이 와서 도통을 줘야 된다. 그리고 뭐 재림, 응? 예수가 재림을 해가지고 구원을 해줘야 돼. 그래서 휴거가 돼야 된다. 어? 데리고 올라가는 휴거가. 어? 뭐 천년 왕국이 온다. 뭐 다 종교마다 뭐 어떤 단체마다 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야지 거기 매달리잖아요. 거기. 왜냐면 1+1이가 종말하고 죽음의 공포를 파니까 사람들이 거기 매달릴 수밖에 없잖아. 어? 이게 그 천국과 지옥과 종말의 삼위일체론이에요, 이게. 에? 근데 그 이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음? 그런 게 있어요. 그 무서운 게 스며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이데올로기, 어떤 이즘, 어떤 이즘이냐. 지배 이데올로기가 숨어 있어요. 저번에도 한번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잠깐 들었는데, 지배 이데올로기. 그러니까 그 일반 그런데 종말이나 그 죽음의 공포 그래가지고 뭐 구원을 얻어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그거 자꾸만 매달리게 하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매달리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일반 백성들을 종속화시킨 거야. 노예화시키고, 어? 잠깐만, 그게 지배 이데올로기에게 복종을 시킨 거야. 믿음을 아주 강요를 하고, 어? 그 뭐야. 그냥, 저기, 수탈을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수탈하고 착취하고, 통제하고, 감시하고, 그 다음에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어떤 국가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종교 시스템이라든지 조직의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완전히 종속화 시켜 가지고 지배적인 이데올로기를 강화해서 도구화 시키려고 하는 그 무서운 것들이 숨어 있다.
이거 잘 생각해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에? 그냥 단순하게 뭐 신앙체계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것이 수천 년 동안에 계속 이어져 왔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 10,000년 전에 농업혁명이 시작되면서 권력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서 권력이 분화되면서 종교가 생기면서 그 걔네들이 기득권을 유지하기 왔던 그 행태들이 지금 21세기 지금까지 유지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이 이제 이 종말론에 숨겨져 와 있던 거지. 그 이제 천국과 지옥과 종말, 여기에 다 그 이면에 들여다보면 그런 게 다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그리고 이 또 종말에 관한 거는 뭐 유튜브라든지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에 뒤져보면 뭐 너무나 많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종말에 대해서는. 근데 가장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불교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옛날 또 불교에서는 석자 세치를 태운다 그랬어요. 음? 석자 세치면은 보통 한 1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지상 땅에서부터 1m 정도의 모든 걸 싸그리 태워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뭐 이런 뭐 나무라든지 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바위, 뭐 무생물도 바위가 됐건 뭐가 됐건 뭐 금속이 됐건 완전히 싸그리 태워버린다는 거예요. 한 1m 정도. 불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해요. 기독교에서는 진짜 불의 심판, 앞으로 불의 심판이 온다. 옛날에는 그 노아 때는 그 노아의 홍수 있잖아요. 노아 때는 물로 심판했는데 이제는 불로 심판한다고 그랬다고. 그리고 또 7년 대환란을 또 많이 얘기해요. 7년 동안에 바람도 안 불고 비도 한 방울도 안 내린대. 7년 동안. 그래서 환란이 온다고. 환란, 대환란이. 조그만 환란이 아니야. 대환란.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런 사람 몇 사람 봤거든요. 아주 유튜브에 그걸 공개적으로 방송을 계속해. 자기는 이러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성경을 자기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7년 대환란이 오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다 정리해가지고 산속으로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뉴턴, 그 유명한 물리학자 있잖아요. 뉴턴이라는 사람. 그 사람도 종말론을 예언했더만요. 그 사람도. 종말이 언제 오냐? 2060년도에 온대. 그 사람은.
그리고 이제 가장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유명한 종말론자, 아마 종말론자는 아니죠. 그런 예언을 하신 분, 예언을 뭐, 그분이라든지 그 사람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아주 뭐 예언이 적중률이 많이 높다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우리가 알잖아요. 타노스님. 이 사람의 법문 중에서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지금은 이제 육지가 4분의 1이고 바다가 4분의 3이잖아요. 근데 이제 종말이 왔을 때는 이제 뭐 꼭 이분은 종말이라고는 말씀을 안 하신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세상에 그 변화가 왔을 때는 그게 뒤집어진다. 이가 어떻게 뒤집어지냐면 4분의 3이 육지가 되고 4분의 1이 바다가 된다. 이제 이렇게 된대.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잘 알고 많이 들어봤던 일본이 침몰한다. 이거 일본이 가라앉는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일본이 가라앉으면서 그 영향으로 우리 동해안하고 남해안이 어느 정도 가라앉고 서해안이 이게 융기한다. 이게 서해안이 이렇게 올라선다. 이게. 응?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타노스님께서 십리를 가더라도 사람 한 사람, 살아있는 사람 한 사람 보기도 힘들다. 그런 때가 올 것이다, 앞으로. 그러니까 유명한 이제 앞으로 이제 예언을 하신 그 책이 있어요. 얘네들은 법문이 있는데 그걸 이제 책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걸 제가 이제 읽었는데, 그걸 이제 이분이 워낙 주역에 밝아가지고 이제 주역을 가지고 이제 푸는 거예요. 이제 주역을 가지고 풀어보니까 앞으로 그런 세상이 이제 올 것이다 해가지고 이제 법문을 한 것을 이제 책으로, 후대 사람이 책으로 펴낸 게 있어요. 그 외에도 뭐 별의별 그 종말에 대한 예언들이 너무나 많죠. 음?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과연 그게 올 것인가? 그건 이제 그냥 사람이 이제 생각을 해본 거지. 추상적인 세계라 그랬잖아요, 제가. 아니, 이제 만약에 종말이 있다면은 그거는 지구의 종말은 지구는 종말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인간의 종말이지, 인간의 종말. 어떤 생명체의 종말이겠지. 예? 그렇지만은 암만 종말이 와도 살아남는 생명체는 있어요. 살아남는 생명체. 옛날에 뭐 공룡이 뭐 어찌어찌 뭐 했지만은 생명체는 다 살아남잖아요. 뭐, 그것도 뭐 문제가 많지만 그게 진짜냐 가짜냐는 그 확실한 증거는 없는 거예요, 그게. 어?
그리고 또 뭐 만약에 천국이 있다 그러면은, 아니 이게 뭐 가정법이라는 거는 저는 싫어하지만은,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천국이 있으면 누가 종말이 있은 다음에 천국이 있잖아요. 아니 그럼 천국에 데려갈 거 아니야. 누군가가 뭐 예수가 됐건 뭐 저기 미륵부처가 됐건 누군가 데려갈 거 아니야. 어? 데려가면은 어떻게 것을 거기 가면은, 에? 그 사람들이 또 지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또 명령과 지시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거기 좋은 거 내가 봤을 땐 좋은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노예 생활의 연장일 뿐이야. 어? 그리고 뭐 데려가면서도 또 분류를 하잖아. 그 천국에 갈 사람, 너 못 갈 사람, 너 지옥에 갈 사람. 이런 세상에 이런 게 어딨어. 데려가면 다 같이 데려가야지. 왜 이렇게 사람 차별을 하고 그래? 아, 또 똑같이, 신의 입장에서 똑같이 자기 자식이나 마찬가지 아니야. 이놈 자식이나. 아, 우리 그렇잖아. 너 열 자식이 있으면, 열 손가락 있으면 어느 걸 깨물어도 다 아프잖아. 똑같은 자식인데 어떤 놈은 데려가고 어떤 놈은 안 데려가고 그게 무슨 신이여, 신이. 그런 개, 뭐 같은 쓰레기지. 그런 건 없는 거라니까. 에? 아니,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그 절대계라는 게 절대계. 내가 계속 얘기하는 절대계. 응? 추상적인 세계. 그리고 그 뭐 신이 됐건 참나가 됐건 불성이 됐건 성령이 됐건 뭐 알라가 됐건 뭐 하나님 됐건 뭐 상제가 됐건 뭐가 됐건 그 절대가는 절대로 변하지가 않는다래잖아. 절대로 그 영원 불변, 영원 불변. 그거는 절대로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 종말이라는 것도 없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계, 여기가 이제 현상계잖아요. 에? 현상계는 뭐야? 절대계가 놔둔 거 아니야. 현현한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절대계가 영원하면 현상계도 영원하지. 그 당연한 거 아니야? 유가 있으면 무가 있는 거 아니야? 유가 있어야지 무가 있는 거 아니야? 또 무가 있어야지 유가 있는 거지. 에? 안 그래요? 절대계가 있다 그러면 현상계도 있는 거야. 에? 그 종말이 없다는 그 증거지. 반증이지. 응? 아, 저는 뭐 절대 같은 거 뭐 그런 걸 인정도 안 하지만은, 아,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그거 아니에요? 아, 절대계가 영원하면 불변해, 변하지 않는 그 원초적인 본성, 본체, 응? 그것이 영원하면 현상계도 영원한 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상계도 영원한 거예요. 논리적으로 따지면은. 아니, 안 그래? 그렇게 생각이 안 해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현상계가 내가 존재하지 않으면 절대계도 존재하는 게 아니야. 응? 응? 이 세상 자체가 없는 거예요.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세상이 존재하는 거지. 아, 내가 죽으면은, 아, 뭐 천국이 지옥이고 뭐 종말이고 뭐 절대계고 뭐, 그런 게 뭐가 있어. 내가 죽으면 끝이지. 예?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삶, 내가 태어나 죽을 때까지 이 인생 삶이 소중한 거야. 이게 귀하고 소중한 거야. 아, 그런 자꾸 뭐 천국이 있다. 어? 아, 그럼 천국 가면 되지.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 천국이 더 중요한 거지. 어? 그걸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게 그거지. 그럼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이라는 건 아주 하찮게 되는 거야. 하찮게 되는 거야. 어? 지네들이 얘기하는 그 천국이 더 중요시 여기는 거지. 어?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우리가 유한하기 때문에 지금의 인생이 아주 귀중하고 아주 소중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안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유명한 말이 있어요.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은, 물고기가 물을 찾는데, 물고기가 물속에서 사는데, 물이 어딘가, 물이 어딨지, 어딨지 찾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은 거에 방편으로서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똑같은 거예요. 천국이라는 게 어디 없어. 아, 이게 지옥, 이런 게 없는 거야. 어? 여기 자체가 천국이야. 천국인데 어디 가서 다른 걸 찾아. 어? 아주 그건 어리석은 거지. 어? 어? 그냥 천국이 여기가 우리가 뭐 괴로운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공존하잖아요. 어? 이게 완성되면 완성된 대로 우리가 즐기면 되고, 미완성이면 미완성된 대로 천국을 즐기면 되는 거야. 그걸 다만 내가 만들어 가면 되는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절정체험, 오르가즘의 생활화. 어? 그런 모든 탐진치라든지 분노라든지 욕정이라든지 욕망이라든지 이거를 내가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방법들. 그것들이 다 내가 천국을 만들어 가면서 내가 즐기는 거. 왜냐, 이 삶, 이 현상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것이 소중하고 귀중하니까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지. 에? 지금 이 순간을 즐기지 못하면 그건 바보예요, 바보. 에? 다른 데 신경 쓰지 마세요. 에? 어떤 그 계율이라든지 교리라든지 뭐 신앙이라든지 어떤 조직이라든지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체면이라든지 이런 거에 크게 휘둘르지 마세요. 에? 그런데 매달릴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어떤 딴 세상, 이 세상 지금 이 현실에 없는 딴 세상을 매달리지 마세요. 이 자연에 없는 이 뭐 상상의 세상, 추상적인 세상, 개념의 세상, 관념의 세상, 상상의 세상, 언어의 세상, 문자의 세상, 이런 데 매달리지 마세요. 이런 데 매달리면은 아주 이 우리의 인생 자체가 불행해요. 어?
지금 소중한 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한 거예요. 그냥 고귀한 거예요. 이게 아주 생명력이 넘치잖아. 여기는 생명력이. 예? 어떤 이 세상에 없는 뭐 천당이라든지 지옥이라 이런 데는 생명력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그거는. 예? 살아있는 게 아니야, 그건. 어? 이 상상의 세계, 문자, 언어의 세계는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다 죽은 세계예요, 그거는. 예? 지금 여기는 살아있잖아, 살아있잖아. 예? 에너지가 아주 펄펄 넘치잖아요. 예? 오르가즘적인 생활아. 예? 아주 활기차죠, 활기차. 그냥, 어? 아, 찌릿찌릿한 그런, 생활 모든 게 자기가 만들어 가면은, 예? 그 숭고한 거를 또 체험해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보고, 사랑도 해보고, 막 해봐야 그냥 이 인생이 얼마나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고 생명력이 막 넘치잖아요. 어? 이러한 세상이 진짜 세상이고 이것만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정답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없는 그 죽은 세계, 이런 세계를 거기 그런 데 매달리지 마세요. 예? 지금 이 순간 이곳이 천국이다. 이거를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확신을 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